왜? 가닝좀 지금 조금이라도 아 나중에 아메리카 오케이 마이크 어어 오케이 아유 이거 다나 첫자라서 안녕하세요 어봐 웃어봐 웃르 빨리 이제 하자 이제 하자 제발 하그 나온 게 미용실 시발이라고용실 재밌는 들 많아 는예상 딱 정하고 음. 우리 뭘더할게알거 아니야. 음. 특 음. 어, 어, 안에 채도류도 생각하고 많아골 볼터치 엄청 많아 음. 하고 두드러미. 소프밥 이거 고현이 가져온 섀도입니다 <laughs> 이거를 이렇게 바를 거예요. 딱딱딱 어? 한번 닦아요. 야 이거 어. 뭐야? 너는 아, 여기 뭐 내가 지어줄게. 우리? 우리, 우리 거의 완담쇼요. 아, 아, 한다. 둘다 해보자. 언니면 어. 언니 욕하면 안 돼요? 이게 제눈모이못왜냐면이니거 응. <laughs> <laughs> 이게 이거 <마음속이 웃음> <laughs> 눈 밑에도 살짝 해져도 어. 봐. 아그럴까요 <laughs>

네, <웃음> <웃음> 우리 애들한테 웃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호지 김예김선 팬이에요 어, 에바야 다시 치소 선생님 오셨어요? 네제 머리 원하세요? 네 어느 장단 맞출까? <웃음> <웃음> 어느 여기 어디에요? 저희 마라톤 먹으러 가요 아니 어디에요 여기? 여기 여기 <laughs> 여기는 1층 스튜디오입니다. 자 소개해드릴게요. 네. 이걸로 찍고 여기서 연기를 하는 거예요. 헉. 마라탕을 먹으러 갑시다. 하나, 둘, 셋, 뼈. 야, 괜찮다. 네, 네, 네. 야, 나이단 씻고 올게. <laughs> <laughs> 로로로로 로. 이거 이거. 아, 붕모. 아, 붕모도 너 좋아요. 좋아. 그거 무겁잖아요.